제가 이번에 준비한 슬라임은 오로라 슬라임입니다 오로라 슬라임, 오로라를 제가 약간 다양한 매력이 있기 때문에 그 매력을 오로라로 표현을 해보려고 저희 시그니처 슬라임 오로라 슬라임을 준비해봤습니다. 세 가지 색. 빨간색, 파란색, 보라색을 가지고 만들어 볼 건데요. 이 색을 이제 보라색 슬라임, 파란색 슬라임, 빨간색 슬라임을 각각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통 안에서 섞어 줄 겁니다. 아, 세개세 개만 드는 거야? 응. 그러니까 세 개를 만들어서 한 통에 담는 거지. 전 진짜 이뻐요. 일단은 <laughs> 클리어 슬라임에 색소를 보라색 색소를 제일 밑에 깔아 줄 보라색 <laughs> 너무 색소를 해, 너무 많이 넣었다, 너무 많이 넣었다. 아니야. 갈색 넣어 본 것도 오로에 알았어 저 죄송한데 손한 번만 더 씻고 와도 돼요? <laughs> 어렸을 때그 흙장난 막 하고 진흙장난 하면은 <laughs> 손톱에 이렇게 끼잖아 똥 잘못 닦은 거 같아 빨리 씻고 와 <laughs> 보기 좀 그래 아, 저거 이상해 이거 나만 볼수 없다 여기 놔두고 보라 이거 여기 서 같이 보세요. 이렇게. <laughs> 여기, 색이 완성됐습니다. 보라색. 여기다 조금 더 넣을까요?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요? 더 넣을까 말까요? 조금만 더 넣자. 한두 방울. 진하지 않아? 연한 것 같은데? 응, 그래. 아, 색깔 이뻐요, 지금. 다행이다. 그러면은 보라색은 여기까지 색을 내줄게요. 나이 정도. 이 정도까지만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오늘 따라 비버 같대, 오빠도. 근데 좀 약간 오늘 따라 살점 보이게 나오잖아요. 밑에서 해서 그래. 아, 그래? 나살이쪘어 어, 맞아. 그리고 이제 빨간 색깔 슬라임 만들겠습니다. 근데 좀 시간이 갈수록 탱탱해지는 거 같은 느낌은 왜 그런 거죠? 좀 약간 부드러운 느낌보다는 조금 더 탱탱해져요. 삼식 님손 큰가요? 오빠 손큰 편인가? 나손 작아. 아, 손큰거 같은데? ]야. 작은 편이. 음. 아, 수분이 날아가서 탱탱해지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수분이 날라가서 탱탱해지면은 더 넣어야 되나? 그물 같은 거를. 정말 하기 싫은데 작가님이 스케치북으로 왜손 얘기를 꺼내가지고 손을 대보라고 하거든요. 둘이 손 대봐요라고 스케치북이 이 오른 왼손을 줘야지. 웃어. 아, 뭐해? 웃어. <laughs> 카메라 한번 보고. 저희는 이 정도 차이나요. 자, 빨간색. <웃음> <웃음> 자, 빨간색깔 슬라임 완성했고요. 탱탱해졌어. 만져봐도 돼요. 어, 손 씻어진가 만져. 어, 만지는 동안 저는 다시 파란색깔 슬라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히 만져. 오. 좋지? 이쁘지 않아? 음. 자, 이렇게 이번엔 파란색을 색소를 이것도 섞어줄게요. 오, 선행아 어? 대박. 응? 이거 다 같이 여기 올리면 은 아이스크림? 딸기, 포도, 초코. 뭘 올려, 올려도 똥이 그냥 생각날 거야. 넌 잘못 없어. <laughs> 오빠가 잘못했어. 나 솔직히 어. 좀 기대돼. 뭐? 편집했을 때 이게 과연 어떤 거로 나올지. 아니, 그러니까 어떤, 어떻게 편집이 돼서 이게 KBS에 나올지 정말 궁금해요. 초코칩이라고는 했는데 사실상 이런 모양이면 초코칩이 좀. 아니, 분명히 작가님이 이거 촬영하실 때 이쁜 슬라임, 좀 특이하고 이쁜 슬라임 하려 했는데 이렇게 특이할 줄은 몰랐네, 진짜로. 음. 아니, 이쁜 슬라임을 해야지. 너무, 너무 이상한 슬라임을 했어. 보라 색깔, 빨간 색깔. 진짜 이쁘다. 그리고 파란 색깔, 슬라임 완성됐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이제 통. 제가 통을 하나 준비했는데, 이 통에 담을 거예요. 이 통에 보라 색깔을 넣고, 이제 빨간색과 파란색을 차곡차곡 이렇게 쌓아서 오로라처럼 표현을 할 건데. 이거 배정원은 안 넣어? 어, 넣을 거야. 그래서 이 보라색을 먼저 넣기 전에, 여기 이쁜, 어, 이걸 뭐라 하죠? 파츠? 파츠들을 추가해서 넣어줄 아, 비즈, 겁니다. 비즈, 비즈. 아, 비즈. 그래서 비즈 일단은 보라색에, 어 이거나 자 이거 동그란 비즈 같은 거랑 그리고 하트 모양의 파츠가 있는데 뭘 넣을까요? 아 비즈 동그란 거 하트 어, 둘다넣으래 뭐가 많아 하트? 하트 갑자기 또 하트가 많은데? 그럼 하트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하트 선생아 좋은 생각 났어 응? 이거 하지마 내가 만든 슬라임 옆에다 치워놓고. 이 쿠키만 하나에 땅바닥에 놓고 이거 치우자 <laughs> 그러면 이거 어때? 슬랭 같지? <laughs> 이게 홀났다! 그치? 약간 좀 어. 어, 슬랭 같지? 어 이게 홀나는데? 다른 다른 사람들이 우리 방송 또 보러 올 거란 말이야 맞아 어 이렇게 해놓자 맞아. 나 만지는 척할게 나나 <laughs> 먹자 <웃음> 짜자잔 오 벌써 이쁘죠? 여기다가 멈출 수 없어요 여기 위에 음, 보라색이니까 보라색깔 살짝 반짝이는 글리터 같은 거라 해야 되나? 약간 종이를 자른 듯한 그런 파츠를 또 추가해서 넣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짝이를 뿌려주고 또 이번에는 음, 파란색깔 반짝이를 반짝이 가루예요 이거는 가루를 뿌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가루를 좀 많이 이렇게 해서 보여 드릴게요 너무 예뻐 진짜 지금 너무 예뻐자 이걸 섞지도 않았는데 너무 예뻐요자 이제 섞어줄게요. 자 이거를 섞으면은 약간 반짝이는 보라색깔 슬라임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동그란색 동그란 비즈도 많이 많이 넣어주겠습니다. 이 네, 보여드릴게요. 짜잔. 너무 탱탱해. 3 5빠란 슬라임과는 이제 차원이 다른 이제 그런 보라색 슬라임을 완성했습니다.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요. 여기 바닥에. 그리고 이게 가라앉을 때까지 이제 빨간 색깔. 빨간 색깔. 빨간색깔 슬라임을 제작을 할 건데요. 빨간색깔 슬라임에는 빨간색깔 또 가루를 뿌려주겠습니다. 아, 넣는 가루야 이거? 어. 아, 안 섞이는 거네. 음, 가루, 빨간색깔 가루 넣어주고요. 반짝반짝 거리는 게 이쁘기 때문에 여기다가 음, 아까 35오빠가 똥 슬라임에 넣은 것처럼 저도 동그란색 파츠를 넣어줍니다. 똑같은 파츠인데 다른 슬라임 나오죠? 오 그래. 어, 복잡하고 많이. 너무 어려워. 그렇다고 해서 난 저렇게 저런 슬레이 만들진 않을 거야. 간단하고 이뻐. <laughs> 이뻐? 난 <laughs> 가지고 놀아 이쁘면 난 만족해. 왜 이쁜데 별로 안 가지고 놀아? 어? 이렇게 해주고 뭔가 부족한데 여기에 하트가 있거든요. 트 종이 같은 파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아끼지 않고. 음. 재료를 아끼지 않고 넣어주고. 음, 어, 진짜 이쁘다. 짜잔. 자, 빨간 색깔 슬라임이 완성됐습니다. 이쁘죠? 짜잔. 자, 이 빨간 색깔 슬라임은 지금 바로 보라색기를 얹어주는 게 아니라, 가만히 놔두고요. 파란색이랑 이제 겹쳐서 놔둬야 되기 때문에 파란색 완성 시킨 다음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란색 슬라임에는 뭐를 넣지? 음, 파란색 슬라임에는 하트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 이거 한 여섯 개. 여섯 개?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여섯 개 넣고 그리고 또뭐 넣을 거야? 추천? 하트? 하트 넣어줄게요. 이거 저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큰거 하나 줄까? 피도 먹다 자, 이걸 섞어주겠습니다. 무지 <laughs> 아, 빼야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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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 컨셉은 초코칩이야. 맞아. <laughs> 이게 어, 잊지 말자. 자, 완성이 되었습니다. 짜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요. 어, 일단 펼쳐드릴게요. 한번. 뭐야 오빠도 별세게? 아. 짜잔 너무 비교되는 거 아니야? 난 진짜 예뻐 아. 근데 이거 혹시 이렇게 같이 만드는데 저만 나갈 수가 있나요? 그러면 은 지금 이렇게 화면 두명 있는데 내 쪽은 다무자이크식이고 니만 그러니까 나간다고? 어? 여기. 어? <laughs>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니 그렇게 나갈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제가 완성이 됐으니까 오로라 슬라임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라색을 제일 밑에 깔았잖아요. 여기에 네. 빨간색을 조금만 뜯어서 이렇게 반 정도 채워줍니다. 그리고 이제 파란색도 뜯어가지고 자, 이렇게 반반 채워줬고요. 이제 또 파란색을 이렇게 아 그렇게 다 나누는 거야? 네. 오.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완성을 했고 여기 좀 위에다가 좀 허전하니까 이쁘라고 원래 슬라임을 처음 뜯었을 때 이렇게 딱 뜯었을 때 이쁘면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서 이 위에다가 꽃꽃 파츠를 안 넣겠습니다. 안어울리요 그냥 하트. 아이거 완성인가요? 아직 아. 만지지 마. 예민해요? 만지지 마세요. 아, 죄송합니 여기에 빨간색깔 하트. 아. 이렇게 하고, 가루. 이쁜 가루도 뿌려주겠습니다. 음. 어? 선생님, 이거 봐봐요. 어, 초코파이다. 진짜 초코파이 같아. 아, 이렇게. 자. 무시하기 힘들다, 진짜. <laughs> 짜잔. 제거 완성이 됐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보이나요? 뭐 옆 모습. 자이렇게 오로라 슬이고요이제이거를 섞는 거를 보여주고 싶은데, 캐 영상은 이이 혹시 감독을해주실수 있나요? 영이여요고 싶은데, 이이 영상을 보여데이 살짝 안 맞긴 한데요 소리 마이크가 좀 멀리 있어서 좀 위로해 주세요. 오! 꺼내서 보여주셔야죠, 꺼내서. 원래 이렇게 통 안에서 가지고 놀고 꺼낸 거거든요? 이렇게 섞으면 되게 이쁘죠? 오! 예얼! 이게 너무 이뻐요. 우리가 같이 만든 슬라임이 이렇게 이쁘게 나오다니. 뭐? 왜 그렇게 찍어? <laughs> <저> 죄송한데. 네, <laughs> 그런... 저희 같이 만든 슬라임 아니에요? 같이 만든 거 아니에요? 응, 음, 아닌데요. 아무 <laughs> 슬라임 가지고 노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쁘죠, 엄청. 좀 탱탱해요. 이렇게. 이렇게. 탱 이렇게. 이렇게. 이할수 없는 슬라임이렇이렇탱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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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렇이렇 이렇게. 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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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러면은 가져... 선행아, 응. 내가 네거 한번 만져볼게. 어? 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네거 한번 만져볼게. 자 너는 내거 만져. 어? 반자이가 조금 손에 붙지만 괜찮아 만져볼게. 응. 슈오. 슈오. 우와. 슈오. 어? 어때? 잘 나오고 있어? 어. <laughs> 조금 땡땡하 <laughs> 오빠가 만지면 이상해 보인다는데? <laughs> 뭐가, 뭐가 이상해? 어, 근데 진짜 이쁘다, 내가 만든 건데. <laughs> 근데 좀 많이 힘들지? 어, 조금 힘드네. 자. 짜잔. 근데 내가 가지고 나면 별로 안 이상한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그러면은 음. 저희가 이렇게 다 만들었으니까 음. 각자 이제 슬라임에 음. 이게 어떤 슬라임인지 음. 이름을 확실하게 정하고 확실하게? 어 그럼 일단은 들어봅시다. 이게 제일 어려우니까 제 거부터 말하겠습니다 저는 오로라 슬라임 확정 음, 오로라 자, 슬라임으로 그냥 하다 오로라 하겠다. 슬라임 확정 음. 오빠는? 오 그러게. 약간 이렇게 하면 프레첼인가 그 과자 아니야 이거? 어? 아니 그 색은 아니야 뭐 초코파이 뭐메주메주 뭐, 초코파이 뭐 그런 거밖에 안 나와 변기에서 뭐, 갓 꺼내온 뭐 변기에서 갓아 이름이 변기에서 갓 꺼내온이야? 아왜내 슬라임은 이름 그렇게 지어 아니 오빠가 그렇게 만들었잖아 주인을 잘못 만나가지고 그러니까 원래 만들려고 했던 1번 초코칩 어, 비료, 비료. 초코칩 음. 그리고 2 번, 2 번은 약간 음. 이렇게 해가지고 어 초코파이? 어 초코파이로. 어. 이렇게 짓으면 초코파이야, 진짜. 어 진짜. 어. 어 내, 내가 들면 안 이상한 거 같은데 오빠가 들면 이상하지? 봐봐 내가. 앙? 이러면은 매주 된장 일호도 어. 괜찮은데. 한 번은 <laughs> 채팅창에 반절이 진짜. 똥밖에 없어. 어. 이게 잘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름 정하기가 어려운 거지. 어 거겠지? 너무 잘 만들었어. 어. 음 그러면은 음 뭐가 좋을까? 유산균 고기 패티 고기 패티 괜찮은데? 아 그러면은 이거 어때? 응. 내 마음을 대변해주는 슬라임. 아 대변 슬라임? 아 무슨 소리야 내 마음을 대변해준다니까? 아 이렇게 나가면 괜찮은 거죠 대변이 응. 뜻이 여러 개 있으니까. 응, 나는 초코칩 아, 초코칩 초코파이를 이렇게 마음속으로 생각했는데 응. 내 마음을 대변해주는 슬라임. <laughs> 괜찮다. <laughs> 많은 의미가 있어요. 음, 많은 의미. 중립이 구별하는 게 참. 초코파이 거처럼, 이런 것도 어, 있고 괜찮죠. 음, 응, 해도 됩니다. 좀 특별한 것같아 왜냐면은 다른 건뭐 오로라. 응. 뭐 이렇게. 왜 오로라를 거. 비교해? 아, 그러니까 뭐 그냥 이름명 이렇게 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음. 이거는 좀 특별하게 응. 내 마음을 대변해주는. 약간 수. 시적 표현으로. 음. 어, 시적 표현. 좋다. 그러면은 저는 여러 가지 매력을 담은 오로라 슬라임을 만들어봤고요. 저는 내 마음을 대변해주는 슬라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laughs> 이렇게 삼촌 오빠와 저가 슬라임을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좀 비위가 상했다면 죄송합니다. 아, 저는 죄송하 필요 없고 오빠가 많이 사과해야지 빨리. 원래 이제 밥 먹으면서 야식 먹으면서 볼 시간인데. 저는... 말해 봐. 난 진짜 초콜을 만들려고 했어. <laughs> 이상한 상상은. 내 마음을 대변하는 슬라임. 음, 맞아. 그럼 여기까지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재밌게 봐주셔서 같이 채팅 쳐주셔서 감사합니다.